바람난 남자친구에겐 절대 이 말만은 하지 마세요. 이별한 뒤 그래도 나를 잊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은 누구나 갖고 있을 거예요. 바람난 전남친을 매달리게 만드는 문자 원리를 짧게 알아보겠습니다. 13년간 3만 건의 사연을 읽어보면서 깨달은 것이니 신뢰해도 좋습니다. 첫째, 상대가 잘못한 게 있다면 확실하게 비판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가 바람이 났는데 이해한다고 말하는 여자들이 있습니다. 착하고 이해심 많은 여자들이 이런 실수를 꼭 합니다. 이 경우에는 상대 남자는 스스로 합리화를 하게 되면서 마음이 편해집니다. 바람난 게 이해가 가더라도 강하게 비판해야 합니다. 그래야 상대가 나를 잊지 못하게 되고 매달릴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문자를 보낼 때는 나는 너보다 나은 사람인데 그냥 불쌍해서 충고 한번 해주는 거야 라는 태도를 반드시 지녀야 합니다. 너 때문에 다른 남자 못 만나겠다. 너 바람핀 걸 평생 원망한다 는 식으로 말하는 경우에는 상대는 죄책감을 느끼긴 하겠지만 어쨌든 당신을 얕잡아 보게 될 겁니다. 더 구체적인 지식을 알고 싶은 분은 프로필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